네, 안녕하세요. 당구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는 초보 당구 레슨의 300마스터 심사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리버스의 활용 방법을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즐겨 사용하시고 자주 성공하는 리버스의 배치와 조금은 특이한 형태의 리버스 배치를 다양한 리버스의 활용 방법으로 조금은 까다롭고 난구성의 어려운 배치의 공을 리버스를 활용해서 해결하는 방법을 오늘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공입니다. 자, 수구는 하얀색 공이고요. 자, 지금 빨간 공, 노란 공이 쿠션에 거의 이렇게 붙어 있죠. 자, 빨간 공은 코너 쪽에 빅 볼 형태로 위치해 있고요. 자, 지금 노란 공이 기울기가 지금 좀 있기 때문에 공이 조금 짧아질 수 있는 상황이라서 최대한 얇은 두께를 쓰면서 회전은 지금 맥시멈을 지금 주면서 시도를 하려고 하는데요. 자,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자, 최대한 공이 짧아질 수 있기 때문에 공을 천천히 보내면서 조금 느리게 보내면서 길게 늘어뜨려야지만 성공할 수 있는 공이죠. 자, 지금 공을 길게 늘어뜨리려고 하고 있는데, 자, 기울기 때문에 쉽게 성공을 못하는 모습입니다. 자, 조금 애매했죠, 공이. 네, 방금 전에 비껴치기가 지금 공이 짧아지면서 자, 실패를 했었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 자, 리버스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지금 빨간 공을 먼저 맞춰서요. 자, 1쿠션, 2쿠션, 3쿠션으로 공을 이렇게 보내는 방법이죠. 자, 근데 지금 노란 공의 위치가 30포인트까지 위치해 있기 때문에 평범한 회전과 평범한 두께로 리버스를 치게 되면은 공이 조금 짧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조금 얇은 두께를 쓰면서, 자, 평상시보다 조금 얇은 두께를 쓰는 겁니다. 자, 2분의 1 두께를 맞추면서, 자, 회전은 10시 당점을 주면서 회전을 조금 뺀다는 느낌으로 치게 되면은 공이 조금 더 길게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 자, 오늘은 그 방법으로 한번 리버스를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평상시에 여기 빨간 공의 위치가 지금 제가 두께 공식을 이용해서 리버스 강의를 여러 번 했었죠. 자, 8분의 6 두께 이상을 맞춰야 되는데, 자, 오늘은 공을 조금 더 길게 보내야 되기 때문에 8분의 6 두께가 아니고 이제 8분의 4 두께 정도를 맞추면서, 자, 회전도 자, 반대 방향 8시 뭐 내지는 9시 당점이 아니고요. 자, 10시 당점을 주면서 공을 조금 길게 보낼 수 있도록 공을 조금 세워서 보낸다는 느낌이죠.
자, 그래서 팔로우 샷을 끝까지 하지 않고요. 조금 간결하게 치면서 치게 되면은 공을 조금 더 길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공은 두 번째 공입니다. 자, 수구는 하얀색 공이고요. 자, 역시 마찬가지로 리버스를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빨간 공은 옆돌리기를 쳐서는 자, 공을 대회전을 칠 수가 없겠죠. 자, 기울기가 조금 있기 때문에 공이 조금 짧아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리버스를 활용을 해서 자, 공을 맞춰서 원쿠션, 투쿠션, 쓰리쿠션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죠. 자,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평범한 리버스를 지금 치는 방법인데, 자, 오늘은 두께를 조금 얇게 치면서, 자, 평상시보다 두께를 조금 더 얇게 치는 겁니다. 자, 2분의 1 두께를 맞추면서 회전도 10시 당점을 주면서 조금 힘을 빼면서 친다는 느낌으로 치게 되면 공이 조금 더 길게 가면서 코너까지도 충분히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던 평범한 방법의 리버스, 대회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평상시에 강하게 치면서 자, 공을 회전을 많이 살리게 하려고 하다 보면은 실수를 많이 할 수가 있는데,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두께를 조금 얇게 쓰면서 자, 회전을 10시 당점으로 변경을 해주시는 거죠. 자, 9시에서 10시로 변경을 해주시면서 힘을 조금 뺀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공을 굴려주게 되면은 공이 자연스럽게 길어지면서 또 성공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무리하게 시도를 하면서 실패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 힘을 조금 빼서 친다는 느낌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공은 세 번째 공입니다. 자, 수구는 하얀색 공이고요. 자, 마찬가지로 앞돌리기를 치기 힘들죠. 자, 기울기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평범한 방법으로 리버스를 칠 수가 있죠. 자, 원쿠션, 투쿠션, 이제 쓰리쿠션으로 칠 수가 있는데, 지금 노란 공이 약간 떠 있기 때문에 회전을 많이 주고 쳤을 때 또 오히려 실패를 또 많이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 자, 두께를 조금 얇은 두께를 쓰면서 자, 회전을 9시에서 10시로 변경을 해주신 거죠. 자, 그리고 힘을 조금 빼면서 부드럽게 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자, 분리각이 커지지 않기 때문에 성공률을 조금 더 올릴 수가 있는 방법입니다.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2분의 1 두께를 맞추면서 당점을 10시 당점을 주면서 자, 조금 간결한 스트로크로 치게 되면 회전이 많이 먹지 않기 때문에 분리각이 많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이 안쪽으로 빠지지가 않죠. 자, 간결하게 친다는 느낌으로 자, 조금 얇은 두께를 치게 되면은 회전이 적당히 먹으면서 또 공이 떠 있는 상황이 있을 때 성공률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상황이 생깁니다.
네, 오늘의 네 번째 공입니다. 자, 수구는 하얀색 공이고요. 자, 빨간 공 쿠션에 완전히 붙어 있죠. 자, 노란 공도 중앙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옆으로 돌려치기를 길게 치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겠죠. 자, 기울기가 있기 때문에 공을 얇게 맞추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빨간 공이 붙어 있기 때문에 또 키스의 위험이 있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 리버스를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던 리버스가 아니죠. 자, 공을 끌어치는 리버스입니다, 이번에는. 자, 그래서 두꺼운 두께를 쓰면서, 자, 8분의 6 두께를 맞춰주면서 당점은 4시 당점을 주면서 강력하게 공을 끌어주는 느낌으로 리버스를 치게 되면은 공이 끌리면서 1쿠션, 2쿠션, 이제 3쿠션으로 공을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강력한 스트로크가 필요한 공이겠죠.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빨간 공을 두꺼운 두께를 쓰면서, 자, 8분의 6 두께죠. 자, 당점은 4시 당점을 주면서 강력하게 공을 끌어주게 되면은, 자, 리버스가 되면서, 자, 끌어치는 리버스죠. 자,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즐겨 사용하시던 방법이 아니고요. 자, 끌어치는 방법으로 리버스를 또 활용을 해서 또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의 다섯 번째 공입니다. 자, 수구는 하얀색 공이고요. 또 빨간 공이 쿠션에 완전히 붙어 있고요. 지금 30포인트 정도 위치해 있고, 노란 공도 20포인트 위치해 있는데 지금 쿠션에 거의 붙어 있죠. 자, 다른 공은 마땅히 지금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키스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뭐 안으로 돌려치기를 또 치기가 힘들겠죠. 자, 그래서 강력한 리버스 끌어치기를 이용해서, 자, 이번에는 조금 더 두꺼운 두께를 쓰면서 8분의 7 두께를 치면서, 자, 기울기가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5시 당점을 주면서 조금 더 끌어준다는 느낌으로 쳐야 되겠죠. 조금 더 강력하게, 조금 더 두꺼운 두께를 쓰면서 당점도 5시로 또 이동을 하면서 강력하게 끌어주게 되면은 또 리버스가 되면서 성공을 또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1쿠션, 2쿠션, 3쿠션으로 또 강력하게 끌어주는 리버스죠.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빨간 공을 아주 두꺼운 두께를 쓰는 겁니다. 자, 8분의 7 두께 정도 쓰면서, 아이고, 지금 키스가 나오는 실패하는 모습이고요. 자, 8분의 7 두께를 맞추면서 5시 당점을 주면서 강력하게 공을 끌어주게 되면은 공이 자연스럽게 끌리면서 또 20포인트까지도 충분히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공을 두꺼운 두께를 써야 되는데 자칫 얇은 두께가 쓰게 되면은 공이 끌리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8분의 7 두께를 정확하게 맞춰준다는 느낌으로 정확한 두께를 맞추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공이 끌리겠죠. 네, 오늘의 여섯 번째 공입니다. 자, 수구는 하얀색 공이고요.
자, 빨간 공하고 노란 공이 쿠션에 완전히 이렇게 붙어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옆돌리기를 쳐서는 성공을 할 수가 없는 아주 애매한 어려운 공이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끌어치는 리버스를 활용을 해서 자, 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번에도 공을 강력하게 끌어준다는 느낌으로 쳐야 되겠죠. 자, 그래서 두께는 8분의 5 두께를 맞추면서 자, 8시 당점을 주면서 강력하게 공을 끌어주게 되면은 또 리버스가 되면서 또 성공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기울기가 있기 때문에 평범한 당점으로는 또 평범한 스트로크로는 공이 끌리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서 8시 당점을 주면서 8분의 5 두께 정도를 맞춰주면서 강력하게 끌어주게 되면은 리버스가 자연스럽게 되면서 성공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이런 공이 왔을 때 리버스를 시도하는데, 자, 공을 얇은 두께를 쓰면서 공이 끌리지가 않는 경험을 한번 해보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두께를 2분의 1 두께보다 조금 더 두꺼운 두께를 쓰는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 자, 그래서 8분의 5 두께 정도를 맞춰주면서 당점은 8시 당점을 주면서 조금 강하면서 빠르게 공을 치게 되면은 또 리버스가 자연스럽게 되면서 또 끌어치는 리버스죠. 또 성공률을 조금 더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안전한 두께 8분의 5 두께와 8시 당점. 자, 그러면서 강하면서 빠르게 치게 되면은 조금 더 성공률을 올릴 수가 있어요. 네, 오늘의 마지막 공입니다. 자, 이번에는 1, 2적구가 이동이 없고요. 자, 노란 공만 한 포인트 정도 아래쪽으로 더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길게 친다는 리버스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두께를 조금만 더, 아까 8분의 5 두께였는데 이번에는 8분의 6 두께를 조금 더 쓰게 되면은 공을 자연스럽게 길게 갈 수가 있거든요. 자, 이번에도 당점은 8시 당점을 주면서 두께만 8분의 6 두께로 조정을 하면서 강하면서 빠르게 치게 되면은 또 리버스가 자연스럽게 되면서 공을 한 칸 정도 더 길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두께를 조금 더 쓴다는 느낌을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빨간 공을 두꺼운 두께를 쓰는 거죠. 8분의 6 두께를 맞추면서 8시 당점을 주면서 강력하게 공을 끌어주게 되면은 자, 리버스가 자연스럽게 또 끌어치는 리버스도 자연스럽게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께를 얇게 쓰면서 나는 이 공이 안 된다고 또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두께를 두껍게 쓰셔야지만 성공률을 올릴 수가 있어요. 자, 고수나 하수나 <laughs> 얇은 두께를 쓰게 되면은 자, 리버스가 되지가 않습니다. 자, 두꺼운 두께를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다양한 방법의 리버스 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회전을 조금 빼면서 또 힘을 조금 빼면서 공을 길게 보내는 방법을 또 알려드렸었죠. 자, 그리고 또 하단 당점을 주면서 두꺼운 두께를 쓰면서 공을 강력하게 끌어치면서 또 치는 리버스 방법을 또 알려드렸는데, 자, 이렇게 기울기가 있을 경우에는 평범한 방법으로는, 자, 기울기가 엇각이죠. 자, 엇각이로 이렇게 기울기가 있을 때는 평범한 방법으로는 리버스가 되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강력하게 두꺼운 두께를 쓰면서, 자, 하단 당점을 주면서 공을 끌어주게 되면은 또 리버스가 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나는 하수라서 리버스를 끌어치는 리버스를 못한다 하시는 분들도, 자, 두꺼운 두께를 쓰게 되면 충분히 또 리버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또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제발.